샬롬. 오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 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지난 시간에 기도에 대해서 한나의 기도를 공부했죠. 아, 기도는 그 태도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저 어떤 그 예배의 그 한 순서로 어, 우리가 기도를 때우는 그런 게 기도가 아니라 정말 한나와 같이 그 마음에 에, 에, 정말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그러한 그 애끓는 그런 고백이 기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한나의 그 아, 기도의 태도를 하나님께서 아, 기쁘게 흠향하시고 그가 구한 것에 에, 다섯 배 이상을 에, 허락하셨죠. 어, 정말 기도는 에, 안 하면 안 할수록 우리 인생에 에, 막대한 손해가 나는 것이고, 어, 하면 할수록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갖게 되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의 삶에서 체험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 기도할수록 어, 우리는 수지를 맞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 우리의 그 질병이나 여러 가지 삶의 그 고통스러운 부분들, 물질 문제들, 또 관계의 어려움, 또 영적인 문제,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우리의 기도에 달려있다는 음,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오늘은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구약의 선지자죠. 비씨 육 세기 경에 요시야 왕 때부터 예언을 했던 아주 너무나도 유명한 선지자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손꼽을 만한 그 선지자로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이와 같은 출중한 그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다 자기의 그 선지자 활동을 기록에 남긴 그런 또 훌륭한 그러한 또 예언자요 선지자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선, 아, 그 예레미야 아, 일 장 일 절 이 절을 보시면 그의 그 선지 활동이 어느 시대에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예레미야 일 장 일 절 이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이 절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이렇게 해서 예레미야 성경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 시대에는 아, 종교개혁을 함으로 인해서 정말 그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어, 그 선대의 그, 어, 왕들에 비해서 요시야는 아주 훌륭한 그 선지, 에, 그, 아, 종교개혁 왕이었습니다. 아, 그러나, 아, 이제 요시야 왕이 그, 어, 묵기도에서 그, 어, 죽음을 맞이한 후에, 에, 또, 어, 이스라엘은 이제 그 멸망하는 그런 단계까지 이르게 되었고, 아, 그것을 예언자 예레미야는 너무나 가슴 아파서 예루살렘 거리를 다니면서 눈물로, 어, 왕과 백성들에게 호소했던 그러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아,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을 보시면요, 예레미야가 앞으로 어떤 부분들 때문에 에, 그, 아, 열심히 에, 눈물을 흘리면서 이스라엘에게 에, 예언을 했는지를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요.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의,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이 그 말씀 한 절의 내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 영적인 상태들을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는데, 내 백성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가지 악을 행했는데 하나는 생수의 근원되는 하나님을 버린 것, 아, 생수의 근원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버린 것, 그리고 스스로 자기네들이 하나님 없이도 잘 살 거라고 그렇게 주장하면서 웅덩이를 판 것인데 이것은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였다. 이렇게 이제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단한 결과입니다. 예레미야 이 성경은 어, 상징 언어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 한 절의 말씀만 봐도 생수의 근원 아, 대신 나를 버렸다. 여기서 나는 하나님이시고요. 그 다음에 생수의 근원. 아, 이게 우리가 물이 없으면은 사람은 죽잖아요. 아, 이 물은 우리가 육체를 위해서 마시는 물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그 에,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습게 알고 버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그 하나님을 완전히 다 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졌는가? 그건 아닙니다. 아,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 잔뜩 화가 나셨는데 에, 이들이 에, 나를 버렸다는 것에 에, 하나님이 에, 에, 분노를 하시는 건데 에, 이 말씀을 다시 제가 풀어드리면 아, 이들은 하나님을 완전히 버린 것은 아니고 어떤 생활을 했느냐 하면 혼합주의적인 신앙의 생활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혼합주의는 뭡니까? 하나님도 받아들이고 또 우상도 받아들이고 무당도 받아들이고 점쟁이도 받아들이고 토정비결도 받아들이고 이것저것 뭐 좋은 게 조, 조, 좋지 뭐 하면서 다 세상에 그 모든 것들 다 나한테 복을 줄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다 받아들이는, 거절하지 않는, 그게 바로 혼합주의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혼합주의 신앙이 아닌 유일 신앙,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신앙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데, 우리는, 우리 인간은 에, 너무나 욕심꾸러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 안 보이니까 우상을 만들어서 우상에 절하면서 그걸 나의 신이라고 존중하고, 또 어떤 사람의 말을 듣고 귀가 솔깃해서 아, 그 신이 복을 준다면 어, 내가 마다할 필요가 없지 하고 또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 저 신 잡신 완전히 에, 혼합주의적인 신앙의 행, 행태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러한 그 신앙 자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또 대표되는 왕이 그런 부분에 솔선해서 백성들을 그렇게 인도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요시야 왕 후대에 그 올, 그 왕들을 보면서 얼마나 가슴을 에, 치며 통탄을 하며 울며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요시야 이후에 어떤 왕도 정말 이렇게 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 깨우치고 어, 하나님께로 독려하는 그런 왕이 없었거든요. 근데 참 하나님은 오묘하셔서 이렇게 가장 이스라엘이 캄캄할 때, 캄캄 절벽일 때 예레미야, 이사야 같은 출중한 선지자를 이스라엘 땅에 보내주셔서 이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어, 획책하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정말 포기할 줄을 모르시는 분 같아요. 아무리 죄악의 구렁텅이에 빠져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거절하고 더 죄악된 길을 걸어가더라도 포기를 모르시는 하나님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기다리시면서 회개하고 돌이키도록 그렇게 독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이제 나라가 완전히, 이스라엘이 완전히 망해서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이제 다 유수한 사람들은 끌려가고 이스라엘 땅 자체는 굉장히 황폐화되죠.
어, 그리고 정말 그 성전도 완전히 다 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회파시키지 않습니까? 완전히 폐허로 만들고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성전도 능멸하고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여러 그 기구들 있잖아요. 제사 드리는 그 기구들을 다 바벨론 그 아, 느부갓네살 왕과 아, 그 아, 느부사라단 장군이 에, 쳐들어와서 전부 다 가져갑니다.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은 정말 그 아, 끝까지 예레미야의 그 어, 예언을 듣지 않고 귀를 막고 있다가 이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왔을 때 막 광야로 도망가잖아요. 아, 그러나 그 어마무시한 군사들을 따돌릴 수가 없었죠. 그는 음, 사로잡히고 또 사로잡혀 가는 중에 아들 둘이 있었는데 시드기야 왕의 아들 둘은 아버지가 보는 앞에서 그 잔인한 그들이 아, 두 눈을 뽑았습니다. 아, 두 눈을 뽑고 어, 그렇게 에, 왕을 포로로 끌고 또 유력한 그런 그 방백들을 다 이제 바벨론에 끌어가는 이러한 최후까지 예레미야는 어, 보면서 어, 그 어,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이제 예레미야를 보면, 예레미야 성경을 보면 예레미야는 친, 에, 친바벨론 에, 주의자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그렇게 에, 지시를 하신 것이지 그가 친애굽주의자고 뭐 친 무슨 바벨론주의자고 뭐 친아수르주의자고 그건 아닙니다. 그러나 당시에 급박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계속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거절하는 그 시드기야에게 이제 시드기 여호야김을 비롯해서 쭉 그 왕조들이 나오는데 그들이 이제 너무나 하나님의 말씀을 배격하고 순종하지 않으니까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 친바벨론 정책을 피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아, 그런데도 그 시드기야는 그 바벨론보다는 친애굽 정책을 따랐죠. 또 그 여타의 다른 왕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에, 그 에, 정치적인 그 어떤 그 아젠다가 완전히 그 하나님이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거와는 반대로 그 왕들은 그 선택을 해서 고집을 부리고 나갔고, 예레미야는 계속적으로 하나님 말씀이 자기에게 들려오는 대로 그렇게 이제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다 계신 거죠. 어, 친바벨론 주의로 나가라는 것도 바벨론이 에, 좋아서 또는 뭐 착해서 그 제국을 에, 그 따르라고 하신 말씀보다는 또 하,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 하에서 이제 에, 이스라엘이 에, 그 명령을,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도록 그렇게 에, 이끄시는 건데, 그들은 하나같이 예레미야의 말을 다 거절하고 듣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어, 웅덩이에 빠뜨려서 그 예레미야가 죽일, 죽을 고비를 정말 여러 번 겪은 때도 있었거든요. 그 예레미야 삼십삼 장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아, 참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일촉즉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결국은 이제 아, 이들이 이제 하나님께 진로를 받아서 이제 이들이 이제 다 아, 멸망을 하는 그런 상황으로 이렇게 달려가고 있는 이 상황 중에서도 예레미야는 이렇게 에, 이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을 제가 읽어드렸거든요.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지금 나라가 이제 다 망해서 거꾸로 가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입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전하라고, 이스라엘 백성들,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고 지금 예레미야를 독촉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가 있었던 이때의 상황이 어땠냐 하면 제가 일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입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시, 임하니라 이르시되, 지금 예레미야가 시, 시위대 뜰에 갇혀 있다. 지금 옥에 갇힌 거예요. 이 시위대는 이제 왕, 왕을 보필하는데 그, 에, 필요한, 에, 그러한 이제 그, 에, 옥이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반란분자들을 즉시 통제해서 가둬 놓으려고 그 시위대 안에 있었던 그 옥에 예레미야를 가둬놨다고 지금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나라가 완전히 지금 바벨론 손에 넘어가는 이 시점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소망의 메시지를 계속적으로 예레미야에게 쏟아부어 주시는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멀리 오래전에 떠나 있고 우리가 망할 길을 택해서 죄악의 길로 빠르게 달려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망해서 미끄러져 내려가는 그 시점에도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나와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심령을 계속 일깨워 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바울이 우리에게 말하거든요. 성령의 기능은 뭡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통로입니다. 성령께서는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지만 우격다짐으로 우리 인격을 무시하고 우리 성품을 무시하고 우격다짐으로 우리를 이끌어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절대 아닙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의 성품을 인정해 주시고 우리의 성격조차도 성령께서는 아, 인정하시면서 우리를 정말 비둘기와 같이 온순하게 이끌어 가시는 분입니다.
어떤 분들은 다 다리가 부러진 후에 하나님, 내 다리 부러지기 전에 말씀을 해 주셨어야죠. 이렇게 다 망한 다음에, 다 내가 돈을 잃고 내가 완전히 망한 다음에 그때서 깨닫게 하십니까? 그렇게 에, 푸념하는 분도 있죠. 하나님을 원망하는 분도 있죠. 그러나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다리가 부러지기 전에, 벌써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성령으로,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문을 두드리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욕, 욕심의 눈이 어두워서 우리가 세상 사는 데에 집중하느라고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했을 뿐이지, 오래전부터 성령님께서는 인자하시고 비둘기같이 온화한 목소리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레미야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지금 다 망해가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마지막까지 예레미야를 통해서 절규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떠난 지 오래되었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더 멀리 멀리 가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이라도 돌아오면 됩니다. 오늘이 토요일이잖아요. 내일이 주일입니다. 여러분, 가까운 교회에 나가셔서 하나님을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이단은 가지 마시고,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이단이 성행하는지, 예, 우리가 잘 알려진 이단들이 있잖아요. 만민중앙교회라든가 또한 구원파 교회라든가 무슨 신천지라든가 뭐 이런데 은밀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도적질하는 그런 데 말고 정말 그 유수한 교회들이 많이 있잖아요. 영락교회, 소망교회 많습니다. 그 유수한 교회에 여러분이 찾아가셔서 하나님을 예배하시기를 진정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통곡하며 하나님을 찾는 자를 찾으시는 것입니다. 제가 예레미야 이십구 장을 또 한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십이 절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여러분, 내가 재앙 가운데 앉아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빨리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어, 돌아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미래와 소망을 주는 것이라고 지금 예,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이 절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제가 기도의 태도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주셔도 그만이고 뭐 안 주셔도 이제까지 안 주셨으니까 뭐 괜찮습니다. 이런 태도는 정말 불손한 태도이고 교만한 태도입니다. 하나님께 나오셔서는 정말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를 살려주세요. 내 재앙 가운데 있는 나를 살려주세요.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한나와 같이 통곡을 하면서 기도하는 그러한 태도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태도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태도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삼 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이 말씀은 바로 이 시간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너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시대보다 지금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모든, 인류의 모든 죄를 뒤집어 쓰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잖아요. 죽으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셨잖아요. 이제 우리의 죄가를 우리 예수님께로 다 전가시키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면 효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고백을 안 하면 전혀 효과가 나타나지 않고 똑같죠. 이전에 재앙받은 모습, 현재 내가 재앙에 처해 있는 모습 그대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망할 일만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가를 다 자기에게 전가시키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면 우리 주님께서 시행하시겠다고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우리 예수님 떠나면은 우리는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토요일, 내일은 주일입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에, 거룩한 에, 주일에 주님 앞에 나가서 주님께 에, 여러분의 상황을 통곡으로 고백하시고 주님을 만나시고 응답받으시는 거룩한 주일이 되시고 또 한 주간의 삶을 우리 주님과 동행하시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